네, 오늘은 유성우 버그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시죠.
자, 이거는 일단 이렇게 콜트는 가젯을 쓰고 기다리면 됩니다.
콜트 2가젯을 써야 됩니다.
맞습니다. 여기 어떤 가젯이냐면 요런 가젯을 쓰면 됩니다.
가만히 있어줍니다. 아, 지금 가젯을 날렸습니다. 일단 가젯 한 번만 써주면 되거든요.
맞습니다. 이렇게 쓰고 그 사람은 기다려주게 된다면 이렇게 해머로 이렇게 뚝배기 맞아서 이렇게
아, 지금 유성우가 지금 거의 됐는데 지금 살짝 미세하게 갔어요.
맞습니다.
마지막 가젯이죠.
자, 마지막입니다. 자, 이거 못하면 오늘 유튜브 각이 잘 안 나옵니다. 제발 여기서 성공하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제발.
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구독 제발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발요! 구독은 우리의 힘이 됩니다. 이제부터 가젯 안 써도 돼요.
맞습니다.
아, 겹쳤어요, 지금.
맞습니다. 겹쳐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젯을 안 쓰고 이렇게 해도 안 됩니다. 자, 왜? 가젯을 잘 안 썼기 때문이 아닌 이렇게
이게 잠깐 겹쳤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끝에서 공격을 안 해서 그렇거든요.
맞습니다.
자, 그쪽 포탈 타고 갈 거예요.
예.
최고 기록이 저희는 6개거든요.
맞습니다.
네, 공격하지 마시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재밌어서 엎질 수가 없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입니다.
아니, 이 게임은 끝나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 게임은 끝났습니다. 죄송해요.
자, 일단은 본격적으로 단 하나만 만들겠습니다.
망한 게임입니다.
자, 아깝습니다. 자, 다음 판에 지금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아니, 다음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고고! 네, 다음 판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별똥별 이거 만들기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 화를 기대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안녕히 갑시다.